안녕하세요. 이 영상은 이제 스트레칭 영상이에요. 근데 이제 무용하는 사람들이나 전공자를 위한 스트레칭이 아니라 정말 완전 일반인들, 그러니까 저희 엄마나 누나나 아빠 요런 사람들이 했으면 좋겠다 하는 스트레칭들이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본가에 같이 살 때 공간이 굉장히 협소했기 때문에 요 매트 하나 정도에서 모든 스트레칭을 다 끝냈었어요. 그래서 그때 기억을 조금 되살려서 일반인들이 자기 전에 뭔가 좁은 공간에서도 스트레칭을 하고 잘 수 있으면 어떨까 해서 찍게 됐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밤에 이제 일과를 끝내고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고 이제 바지를 좀 긴 바지, 그러니까 수면 바지도 좋고요. 여름에는 힘들겠지만, 그래서 몸을 조금 데울 수 있는 환경을 만든 상태에서 스트레칭을 진행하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그래서 바로 동작 들어가면은 일단 폼 롤러나 마사지 볼 이런 거 없이 딱 요만한 매트 안에서 다 해결할 수 있는 정도로 할 거예요. 그래서 요 근육 먼저 풀 거고요. 저도 이름은 모릅니다. 여기 이렇게 쭉 여기까지 연결돼 있어요. 그래서 저는 마사지는 한쪽만 일단 진행을 할게요. 여러분은 다 해주시면 됩니다. 요 마사지를 어느 정도 해야 되냐 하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마사지를 조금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이에요, 스트레칭보다. 그래서 아마 처음 눌렀을 때 그 뻐근한 느낌이나 딱딱한 느낌이 있을 텐데, 그게 조금 덜해지고 조금 야들야들 뭔가 말랑말랑 요런 느낌이 날 때까지 눌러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이 눌러주는 작업을 다른 걸로 비유를 하면은, 예를 들어서 찰흙이 있는데 딱딱한 찰흙, 찰흙은 늘리고 만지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몸으로 눌러주면서 야들야들하게 만든 다음에 늘릴 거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허벅지 스트레칭이 끝났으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 종아리 알 말고 여기 뼈랑 그 동그란 근육 사이에 뼈 바로 옆에 붙어있는 근육이 있어요. 요거를 저 같은 경우에는 체중을 최대한 실어서 이렇게 지그시 눌러주시면 돼요. 근데 이때 지그시 누를 때 아마 아프신 분들은 요렇게 누르고 있는 것만으로도 많이 아프실 거예요. 그래서 일단 요렇게 누르는 것만 해서 위에서부터 차근차근 요렇게 내려오시면 됩니다. 요거는 십 초 정도 진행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한 부위당 십 초, 십 초, 십 초, 십 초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 내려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하고 나서 이게 나는 조금 괜찮다, 아프지 않다라는 생각이 드시면은 발을 이렇게 움직여 보세요. 움직이면서 근육 움직임 때문에 또 다른 느낌으로 시원하거든요. 그래서 나 좀 더 할 수 있을 것 같으면 이렇게 움직이면서 근육의 텐션감을 줬다가 안 줬다가 하면서 스트레칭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종아리 위에부터 십 초 정도 쭉 해서 내려왔어요. 그 다음에는 여기 복숭아뼈 밑으로 동그란 부분이 있어요. 아치 위로 올라오는 부분. 여기도 똑같이 팔꿈치로 체중 실어서 꼭 눌러줘요. 저 같은 경우에는 꾹 누르기보다는 살짝 이렇게 돌, 이렇게 돌리거나 위아래로 밀어내는 편이에요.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되고, 여기 그대로 아치까지 내려오셔서 아치에다가 팔꿈치 대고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조금 전 여기 부분은 아 조금 아프다 할 정도로 세게 누르는 편이에요. 너무 아프신 분들은 쉬엄쉬엄 약간 본인 컨디션에 맞춰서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안쪽을 지금 이렇게 쭉 풀어냈어요. 그 다음에 풀 거는 이제 바깥쪽을 좀 풀 건데, 여기 무릎을 쭉 피면은 여기 튀어나오는 인대가 있어요. 이걸 장경인대라고 하는데, 어, 대부분의 무릎 아픈 이유는 여기 안쪽 바깥쪽만 잘 풀어주셔도 괜찮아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기가 조, 좋은 편이 아니어서 안 좋은 편이라 여기를 풀어주는데, 저 같은 경우는 여기를 풀 때는 이렇게 두고 이렇게 눌러요. 그냥 한쪽 다리 뻗은 다음에. 근데 여기 처음 이제 풀게 되면 많이 아플 거예요. 근데 여기는 살짝 아파도 돼요. 어차피 근육이 아니라 인대라서. 네, 그렇다고 막 엄청 세게 푼다기보다는 그냥 살살살 달래주면서 푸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도 똑같이 이 딱딱한 느낌이 살짝 말랑말랑해질 때까지 풉니다. 그래서 뭉쳐있는 날에는 거의 삼 분에서 사 분 정도 계속 풀기도 하고, 조금 그렇게 많이 뭉치지 않았다, 괜찮은데 컨디션 하는 날은 그냥 일 분 정도 아니면 뭐 열 번 내지 스무 번 그냥 빠르게 비비고 넘어가요. 그리고 여기를 풀었으니까 이제 바깥쪽 종아리를 푸는데, 바깥쪽 종아리를 푸는 방법이 전 두 개예요. 이렇게 손을 두고 이렇게 그냥 꾹꾹 누르면서 내려오면 돼요. 그러면서 이제 지금 오른쪽 기준으로, 오른발 기준으로 이제 오른손으로 그 비어있는 부분을 이렇게 지그시 누르면서 내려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려오다 보면은 그 끝나는 부분이 있어요. 뼈처럼 느껴지는 부분이. 거기까지만 다 풀어주시고 어느 정도 이게 뭔가 막힘이 없다, 또 딱딱한 느낌이 조금 야들야들해졌다, 이렇게 하면 끝내주시면 되고, 또 하나는 다리를 이렇게 뒤로 접어서 엄지손가락으로 그 저희가 눌렀던 라인, 여기 복숭아뼈 위에서부터 이렇게 엄지손가락으로 눌러주시면 돼요. 근데 아마 앞에서 이렇게 눌렀던 거랑 다른 느낌이 날 거예요. 그래서 그 다른 느낌이 나는 게 맞고, 조금 더 안쪽으로, 그러니까 뒤쪽으로 넘어간 느낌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마 이게 조금 더 아플 건데, 오래 걸으시거나 평소에 하이힐 뭔가 이런 거 신고 구두나 이런 거 신고 다니시는 분들은 종아리 이렇게 마사지만 해주셔도 다리가 아마 많이 편해지실 거라 생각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풀어 나갔으면은 요 정도면은 이제 요 안마는 끝났어요. 그리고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엉덩이 주무르는 건데, 이제 똑같이 이렇게 다이아몬드로 두고 여기 엉덩이를 이렇게 눌러줄 거예요. 엄지손가락으로. 어디를 눌러야 되냐고 물어보시면은 이제 손을 이렇게 만든 다음에 요 네 손가락을 골반뼈보다 조금 더 앞쪽으로, 그러니까 사타구니 쪽으로 좀 더 들어가게 두고 거기서 엄지손가락으로 이제 눌러주시면 돼요. 근데 이제 엄지손가락으로 누르다 보면은 여기도 뭔가 시원하고 저기도 시원하고 아프고 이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가 어느 정도 이제 아 여기구나 되셨으면은 그 주변을 다 계속 만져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어느 특정 부위를 푸는 것도 너무 좋긴 한데 엉덩이 근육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크고 단단한 근육이라 여기저기 막 세게 푸셔도 괜찮은 근육이에요. 그래서 조금 괜찮아진다 하면 여기 팔꿈치로도 이렇게 눌러서 풀기도 하고, 여기는 세게 풀어도 되는 근육들 중 하나예요. 그러니까 한 시간 뒤에 공연을 한다 하더라도 진짜 죽기 직전까지 눌러도 괜찮은 근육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일 큰 근육이다 보니까 그렇게 뭔가 아, 다치면 어떡하지? 라는 걱정은 잠시 접어두셔도 됩니다. 요 정도로 대충 마사지를 끝냈어요. 물론 공이나 폼 롤러가 있으면 더 많은 걸 할 수 있긴 한데, 어쨌든 저희 제가 지금 하는 거는 요만한 매트 위에서, 사실 매트가 없어도 할 수 있는 애들이에요.